아이고.
어우, 털 날린 거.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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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엉덩이. 어이 뭐 하는 거야 엉덩이 하라니까.
어디 도망갈 데가 없는 거잖아요. 여기 막아버리니까 애들이. 여기서 또 오줌 뿌리고 자기가 얼음이 돼요.
아, 해주세요. 나 해볼라. 해주세요. 보나미가 해주세요.
어허, 둘이 그러면 안 돼. 유나 나와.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어.
아니, 안 해볼라.
석구를 바라보는 보호자도 힘들긴 마찬가지죠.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뭔가 잘못해서 스스로 뭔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 받는 성격이 되어버린 혼나는 기분이 들어서 스스로.
엉덩이가 쑥 타고 자연스럽게 올라와야지. 너는 그냥 네가 일어나는 것 같잖아. 네가 튕겨져 나가는 것 같았고.
성공적인 학사를 꿈꿨지만 이제는 녀석들의 안정적인
아야.
그러니까
생활이 더 간절하다는 보호자.
아니, 안 아픈데.
이제는 구름이 정도는 바라지도 않고 그냥 저희 잘못한 거 치우고 조금 사람도 살고 그냥 괜찮은 집답게 하나의
어, 위에 조심해요. 뒤에, 뒤에 조심해야 돼, 유나야.
저렇게 해야지.
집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들어가.
나도 해볼래.
아유, 엉덩이 박살 나겠다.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저희 어, 키우는 입장에서 가장
뭐야, 이건. 힘이 없어.
겁을 겁을 먹어서 그래 겁을.
내가 내가 해볼게.
더 큰 깨달음을 얻고 싶은 목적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겁을 먹지 말아야 돼. 엉덩이를 퐁퐁에 맡겨야 돼. 내 엉덩이는 내 엉덩이가 아니다. 퐁퐁 엉덩이다 생각하고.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안타까운 사실을
어, 조심해. 얼굴 밀면 안 돼.
이, 이 엉덩이는 내 게 아니다.
아니라고요.
어?
아야.
어, 이쁜 누나.
겁먹으면 안 돼.
야!
겁먹지 마.
아이, 도대체.
여기 바로 보이네 아이가.
건우면 안 엉덩이를 포기했잖아.
석구?
어?
그러니까 울음소리가 심상치가 않은데?
나 언니도 포기해야지.
오랜만에?
요즘 사는 게 힘들다고.
아이고.
어, 석구도 있지만 또 다른
네.